그리스도의 십자가에는 능력이 있습니다. 한 사람의 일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습니다. 이렇게 바뀐 사람들이 교회사를 통해서 너무나 많습니다. 허다한 증인들이 다 있습니다. 십자가의 어떤 능력이 이렇게 사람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일까요? 그것은 바로 사랑입니다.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신적인 사랑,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그 사랑의 능력이 있습니다. 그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 것입니다. 하나님은 절대로 강요하지 않으십니다. 그러나 강요하지 않으신 하나님께서 사랑을 보여주셨을 때 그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 것입니다. 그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여 주셔서 우리가 변화되는 것입니다.